안녕하세요. 카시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99 실내세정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동차는 밀폐된 공간인 만큼 공기가 오염되어 있다면 장시간 호흡하게 되므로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세차에 관심 없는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차량의 실내 청소를 하지 않으면 졸음, 현기증, 두통 등을 유발하는 세균이 번식된다고 합니다. C99 실내세정제는 다양한 오염물질을 효과적으로 세정하며 세균의 번식을 예방합니다. 500ml의 넉넉한 용량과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제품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C99 레자왁스와 함께 사용한다면 실내 세차를 편안하고 완벽하게 끝내실 수 있습니다. C99 실내 세정제는 차량의 대시보드, 도어 trim, 센터 fascia 등 모든 곳에 사용할 수 있으며 분사 후 얼룩을 닦아내고 깨끗한 수건을 이용하여 마무리하면 세정과 탈취를 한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세정력이 강하여 일반적인 방법으로 제거하기 힘든 화장품 얼룩이나 아이들이 흘린 음식물 흔적 등을 손쉽게 지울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뿐만 아니라 사무실이나 집에서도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으며 블라썸향이 첨가되어 청소 후 은은한 향을 맡을 수 있는 것도 제품의 장점입니다. 대부분의 전문 제품들은 높은 가격대로 형성되어 아마추어들이 접근하기 쉽지 않습니다. C99 실내 세정제는 가성비 높은 제품으로 저렴한 가격대에 좋은 효과를 보여주는 초심자가 접근하기 쉬운 제품입니다. 사용 방법은 대상에 직접 충분히 분사를 하거나 타올에 분사하여 닦아주는 방법을 사용하면 됩니다. 브러쉬를 이용하는 경우 더 높은 세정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내장재에 따라 잔사가 남는 경우에는 마른 수건으로 한 번 더 닦아주면 잔사 없이 세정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C99 실내 세정제는 엔진룸을 청소하는 용도로도 사용하는데 플라스틱으로 마감된 부분에 충분히 분사한 후 버리는 수건을 이용하여 먼지를 닦아내면 엔진룸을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C99 실내 클리너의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C99 실내 클리너를 이용해 청결하게 관리해서 나와 동승자의 건강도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제품 구매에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